있어.
지랄하지 마.
어? 너 가서 다 해야 돼, 알지?
나, 나.
아, 왜 그러세요?
렌트카 빌리고 가, 빌리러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laughs> 개동건 티비의
우리 잘생긴 원창이에요.
사거리 왔어?
창아 말 좀 해봐, 일로 와봐.
유하.
가평휴게소에 왔어요.
아, 가평에서 도착했어요. 이제 저랑 동건이랑 교대를 하... 여기 있네.
운전 존나 불안하고 이 장면
야, 나 오랜만에 해서 감이 없어서 그래.
아, 지랄 그거 하지 마.
어?
얼마 만에 하는데?
안 죽어, 안 죽어. 나? 일 년만 해야지.
야, 씨.
개 불안하고요.
야, 이거 무슨 일이야? 그걸 사진 찍을 때가 아니야 지금.
가자.
오늘은 첫 끼로 단천식당으로 갑니다.
단천식당.
단천식당에 있는 어, 아와이 순대라고 아십니까, 여러분들?
너 잘한다 치네.
저기 위쪽에 있는 북쪽 음식 먹는 거예요. 북쪽 음식. 저 친구들과
네, 주문이요.
여기 모든 순대.
모든 순대 하나랑요. 그다음에 명태, 아, 회냉면 네 개랑 물냉면 하나요.
현행 네 개 물냉 하나.
네.
냉면 사분의 일 남았을 때 물냉면 좀 비벼 붓고 드시면 되게 맛있어요.
아, 네.
가자미로 해가지고.
젓갈.
그걸 왜 시켜라 그래? 몰라.
그걸 그렇게 그, 그, 같은 그게 아니야. 식혜할 때 해내. 어, 이건 식혜죠.
안 풀려?
만난 거야.
너 먹어, 창.
저기 저희 어디?
청초, 청초, 청초.
아, 여기가 청초호인가요? 네, 청초호라고 하네요.
근데 바다인데 이게 썰물 있나?
네. 바다인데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서 호라고 부르는 건가요? 왜 청초호죠?
몰라요, 저도. 물을 담가놔가지고.
아, 물을 담가놔서.
아,
그래서
한번 해줘.
설명하시려고. 네, 지금 설명하고 있어요. 여기가 바로 청초호라는 곳이래요, 여러분.
지금 어디 가나요, 성호찬 씨?
지금 낙산사 가자?
상사로 갑니다, 그러면. 뭐요? 맞아요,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자, 카메라 울렁.
설악산에 왔습니다.
어,
입장료 얼마였죠? 성호 씨?
입장료요?
네.
입장료.
오천, 주차비 오천 원이고요.
어, 어, 만
입장료가 한 만 칠천, 만
삼천오백 원씩. 인당 삼천오백
칠천오백 원.
칠천오백 원.
원.
삼천오백 원.
이만 오천 원?
야, 나도 나도 나올래.
그런 말 왜 해?
아, 어차피 네가 편집하면 되잖아.
편집, 편집, 편집.
아, 그렇지.
편집, 편집, 편집.
나 저렇게 된 게 머리를 진짜 계속 안 감으면 저렇게 돼.
이거 안개 학교거든. 이거 안에 법당이 있대요, 법당이.
몇 번째 컷이죠? 이동건님?
그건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지금 저희는 네, 흔들바위 가는 길이에요.
주인이 뭐 어떡해요.
흔들바위. 출발.
잘 한번 흔들어 주세요.
흔들.
어디 가시나요, 정현 씨?
이제 숙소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이동건 씨가 피곤하다 해가지고 제가 운전하네요. 아, 씨.
너간데 왜?
야, 이거 다 스위치 아니야?
<laughs> 오. 호텔에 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우리 여기 한 거 찍었어요?
아, 찍었죠?
오늘 뭐 샀어요, 저희?
임창 씨 뭐, 사, 뭐 사셨어요?
저희 오늘 광어 한 마리랑 그리고 해삼이랑 멍게 샀어요.
어, <laughs> 한번 보여주세요. 어딨어요?
아, 오징어 두 마리까지
오징어 두 마리.
오징어 두 마리.
해서 칠만 원인데,
고객님 보세요. 네. 너무 무거우면 봉투가 찢어질 수 있어요.
왜냐면은 아이스크림을 알지?
네, 이만 삼천삼백, 이만
회를 사와서 먹으러 왔습니다.
대박이다. 빨리 빨리 먹자.
<laughs> 족같이 생겼네.
잘한다. 와, 진짜 잘한다.
우와.
야, 이거 그거 같네. 중국 애들 쓰는 강시 애들이 쓰는. 와.
이야.
영롱하다.
영롱합니다. 영롱합니다.
야, 잠깐만, 야, 잠깐만, 나도 이거 사진 찍게.
창 씨 어디서 사오셨죠 이거?
이거 중국에서 상해에서 사온 건데 솔직히 저도 이름은 몰라요.
네. 백주, 백주.
네, 백주 중에 한 종류인데.
백주 무슨 술이죠? 증류, 증류수인가요?
백주는 이제 중국에 있는 증류수인지 뭔지 사실 잘 몰라요.
증류수죠. 백...
아, 내가 내가 이거 읽어줄게요.
네, 한번 읽어주세요.
이게 려야 아마.
네. 려자예요?
이게 두루 두루 주자.
무슨 술인지 잘 모르겠어요.
네.
늙을 노자.
네, 려준호.
아, 이거 진짜 알았는데 까먹었어.
려준호 뭐라고 하네요. 잘 모르겠지만 한번 따보겠습니다.
한번 따세요, 창세 씨 따세요. 네.
오, 뭐야 이거 어떻게 해요?
냄새 냄새. 아니 그냥 그냥 붓는 거예요.
아, 그냥 붓는 건가요? 어, 냄새 한번 맡아보시겠습니다. 여러분 taste.
아,
코에서 짜릿하게 느껴집니다.
약간 미인의 미인의 입 냄새 같아요.
아, 미네 냄새.
<laughs>
혓바닥 낼름낼름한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이동건 씨.
동건 씨도 동건 씨도 한번 맡아봐요. 동건 씨도 한번 맡아봐요.
아, 동건 씨도 한번 맡아보세요. 어, 동, 어, 왜 그러세요?
어, 어.
왜 그러세요?
문방구에서 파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왜 그래요?
아, 근데 맛있겠다. 냄새 좋다.
아, 말 냄새 좋아요.
이거 이거도 비슷한 냄새가 나는데?
이거는 많이 먹으면 훅 갑니다. 딱 조금만. 진짜 여러분.
맞아, 진짜 잔.
잔 요것만.
원했다. 원했다.
먹어보자. 양, 양념부터 양념부터.
아, 소감 한마디 어떠세요?
어, 난 괜찮아.
어, 다시 홍원창 씨.
응, 이가도주보다 나은데 나도?
음. 근데 먹다가 존나 취하는 향이 좋아요.
기대돼요. 반응 반응 어때요?
향이.
오, 맛있다.
맛은 있는데.
어느 정도?
진짜 맛있어.
그 잔이 이쁘네. 약간 종 우리나라 그 에밀레 종 같이 생겼어.
자, 여기 줌 해줘, 줌 해줘.
아, 쭉 당겨 쭉.
줌, 줌 이거 이거 아니 아니 옆에 어, 그걸 올려봐.
줌 어떻게 하죠 이거?
되지 되지.
먹고 마시고 에밀레 한번 해줘.
아, 돼요, 돼요, 돼요.
양념 아까 아까 와, 속이 뜨겁다 근데.
아,
우리 똑같이 올려. 야, 개 많아.
한 잔 먹어주세요. 와.
존나 많은데?
존나 많은데?
아, 상당히 맛있다 이거. 컨셉인 것 같잖아.
괜찮아요. 이동건 씨 지금 컨셉 아니에요?
컨셉이 아닌데 이거. 컨셉이 아니에요.
아, 그래요? 원래 아침마다 이렇게 커피를 드시나요?
아, 그렇지도 않은데?
아, 지금 속은 어때요?
괜찮은데?
아, 괜찮아요? 커피 한 잔. 어, 멋있는 남자네.
김 보세요.
<laughs> 바다와 함께, 아, 여유 있습니다. 여유 있어요.
바다 한번 보여주세요.
아,
날씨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view가 기가 막힙니다. 뭐 하시죠? 보이시나요? 이 대자연. 느껴보세요.
성 씨와 함께 느껴보는 대자연.
느껴봐. <laughs> 대자연. 야, 어디가? 올라가는데?